에베소서 본문에 보니까 빛의 자녀들처럼 우리가 살아야 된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작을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희는 빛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빛입니다. 믿으십니까? 옆에 분한테 잠깐 인사하고 시작할까요? 당신은 빛입니다. 믿으세요? 아, 여러분은 빛이에요. 예수 안에 있는 우리는 빛입니다. 더 이상 어둠이 아닙니다. 근데 본문은 그렇게 또 얘기를 합니다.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었다. 사실 세상은 어둡습니다. 하나님이 없는 세상, 예수를 믿지 않는 세상 사람들 보면 어둡습니다. 그리고 예전에 우리도 그랬습니다. 어두웠습니다. 오늘 본문은 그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기 전에 우리가 어둠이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이것은 우리가 단순히 어둠 속에 있었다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정확히 따지면 우리의 본질, 우리 자체가 어둠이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가 예수 밖에 있을 때 말이죠. 나의 존재가 어두우니까, 나의 본질이 어두우니까 내 생각, 내 마음, 내 행동이 어두울 수밖에 없어요. 내 영혼이 어둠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항상 악에 시달리고 유혹에 약합니다. 이게 어둠 시절의 삶입니다. 나의 풍습이 어두웠고, 나의 생활 습관이 어두웠고, 나의 인생관, 역사관, 세계관이 어둡습니다. 하나님이 없는 무신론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것들은 어둠입니다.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을 한번 보십시오. 이 시대를 둘러보십시오. 참 우울하고 슬픕니다. 정치, 경제, 미래 살펴보면 미래가 밝을 것이라고 예측하는 사람은 별로 없습니다. 우리 한국 사회가 고령화 사회, 저출산 사회, 한국 미래가 밝아진다고 느끼는 사람은 별로 없습니다. 특별히 요즘 최순실 게이트, 박근혜 게이트를 통해서 우리가 얼마나 어두움 가운데 있었었나, 그리고 우리가 얼마나 어두움 속에 살고 있나, 이것을 여실히 느끼게 합니다. 그러나 제게는 이런 어두움이 오히려 소망을 갖게 합니다. 왜냐하면 항상 새벽은 가장 어두운 다음에 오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어두울 때 우리 크리스찬은 빛이 되어야 됩니다. 온 땅에 희망이 사라져갈 때 교회는, 그리고 이 강단은 희망을 선포해야 됩니다. 세상이 어둡고 더 어두워질 때 성도들은 하나님을 찬양하고 오히려 기쁨으로 넘치는 모습들이 성도에게 나와야 되는 줄 믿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오 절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어요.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다시 한번 읽을게요. 빛이 어둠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근데 공동번역에 보니까 참 특별하게 이걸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 똑같은 구절인데 공동번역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어둠이 빛을 이겨본 적이 없다. 멋있잖아요? 어둠이 빛을 이겨본 적이 없다. 그렇잖아요. 아무리 캄캄한 어둠이라고 해도 빛을 어떻게 이깁니까? 이길 수가 없어요. 어둠은 빛을. 복음의 빛은 지옥의 권세를 이깁니다. 빛된 소식은 어둠의 권세를 물리칩니다. 복음의 빛은 어두운 세상을 넉넉히 밝힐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믿음의 백성들, 믿음으로 살려고 하는 사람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빛으로 다시 일으켜 주시고 새롭게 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 에베소서 오 장 팔 절을 함께 봉독하기 원합니다. 우리 함께 봉독합시다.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아멘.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세상의 빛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이. 그리고 성경은 우리를 향해서 그렇게 얘기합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그리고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 믿으면 일 초 후, 아니, 우리가 예수 믿으면 내게 믿음이 들어가는 순간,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고백하는 순간 내 존재와 본질은 즉시로 변합니다. 예수를 만나는 순간, 우리가 주 안에 들어오는 순간 우리 존재 자체가 빛이 됩니다. 믿으십니까? 아, 못 믿으시는 것 같아요. 우리가. 믿으세요? 우리가 예수를 믿는 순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오는 순간, 예수 안에 있는 순간, 내가, 제가 아니라 성경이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즉시로 빛이 되는 줄 믿습니다. 세상 살기가 아무리 힘들어도 이 힘든 세상에서, 이 힘든 세상의 한복판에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은 한 줄기의 빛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내가 몸담고 있는 가정, 직장, 사업장, 교회, 내가 선 곳 어느 곳이든 우리는 그곳에서 빛이 되어야 되고 나의 빛이 드러나야 되는 줄 믿습니다. 이게 기독교이고 이것이 기독교인입니다. 요즘 예수의 이름이 땅에 떨어지고 있습니다. 교회는 성장을 멈추고 있고 더 이상 사람들은 교회와 성도에 대해서 우호적이지 않습니다. 교회와 성도가 손가락질 받는 그런 시대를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런 세상, 이런 더러운 세상, 여기서 살아서 뭐 하겠나? 기도원에나 가야지. 이런 더러운 세상 살아서 뭐하나? 수도원에나 들어가서 살아야지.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나 기독교는 은둔주의를 거부합니다. 기독교는 도피주의를 배격합니다. 오히려 이럴 때일수록 교회 그리고 성도는 세상 한복판에 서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한 교회는 세속주의를 거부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세상 한복판에 들어가 살아야 됩니다. 그러나 세상의 썩은 가치관, 잘못된 가치관에 오염되어서는 안 됩니다. 그러한 잘못된 것들이 우리 안에 스며들어오면 안 됩니다. 배가 물 위에, 물 위에 둥실둥실 떠다닙니다. 그러나 물이 배에 새어서 들어오기 시작하면 그 배는 침몰하게 돼 있습니다. 살아있는 물고기는 그 물고기가 아무리 작을지라도 살아있는 동안 바닷물이 이 물고기를 짜게 만들지 못합니다. 그러나 그 물고기가 죽은 순간 그 다음부터 짜지기 시작합니다. 그 바닷물에 오염되기 시작합니다. 절여지기 시작하는 겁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살아있습니까? 혹시라도 세상의 물결이 스며들어오고 있지 않습니까? 침몰하는 겁니다. 만약 바다의 짠물이 여러분을 오염시키고 있다면 여러분은 지금 죽은 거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이 법칙대로라면. 살아있는 물고기는 바닷속에 살지만 소금에 절여지지 않습니다. 그러나 죽으면 소금이 스며들기 시작합니다. 바닷속에 살지만 바닷물이 짜게 하지 못하는 것, 이것이 생명의 신비입니다. 우리 안에 생명이 있습니다. 영생이 있습니다. 믿으십니까? 성경이 얘기해요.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또한 우리는 빛이라고 얘기합니다. 우리가 살아있는 한 우리는 썩는 존재가 되면 안 돼요. 빛이 돼야 됩니다. 더 이상 세상에 오염된 물들이 여러분 가운데로 스며들어오지 못하도록 우리는 철저하게 막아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반드시 빛이 돼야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사실 빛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은 그렇게 얘기합니다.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한 번 더 읽을까요? 우리가 팔 절 한 번 더 읽습니다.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아멘.
우리를 주목시키는 단어가 있습니다. 우리가 빛인데 조건이 있어요. 주 안에서 빛이다. 우리는 발광체는 아닙니다. 우리 스스로 빛을 발할 수 있는 발광체는 아닙니다. 우리는 태양이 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달이 되어줄 수는 있어요. 왜냐하면 달은 어떤 존재냐? 태양의 빛을 받아서 반사하는 것이 달이에요. 그래서 이 달이 밤을 밝힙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태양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빛을 발해서 빛을 발하는 그러한 존재가 되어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은 예수와 멀어지면 빛을 잃어버립니다. 어둠이 되는 겁니다. 하지만 예수님께 가까이 가는 것만큼 우리는 빛으로 빛된 삶을 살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산상수훈에 보면 예수님께서 정확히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니. 선언하신 거예요. 너희가 세상의 빛이라는 거죠. 이것을 우리가 알아야 된다는 거죠. 특별히 세상의 빛이라고 얘기합니다. 이건 무슨 말입니까? 우리가 이 빛을 비출 때 세상이 하나님을 본다는 겁니다. 믿으십니까? 우리가 세상에서 빛된 삶을 살아갈 때, 우리가 세상에 빛을 비치고 살아갈 때 사람들이 우리를 통해서 우리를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보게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영광 받으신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용서하셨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우리를 용서하셨지 않습니까? 할렐루야! 그 용서를 우리가 가슴에 품고 살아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때로는 세상을 용서하기도 하고, 나에게 못된 짓 한 사람을 용서하기도 하고, 그렇게 살아가야 됩니다. 그렇게 용서하며 살아갈 때 세상이 여러분을 신기하게 여깁니다. 저 사람에게 뭐가 있어서 저러지? 어떻게 나를 용서할 수 있지? 어떻게 우리를 용서할 수 있지? 이것을 보면서 나를 통해서 하나님을 본다는 겁니다. 예수를 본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러한 삶을 통해서 하나님이 영광 받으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모든 사람들이 절망하고 좌절하고 낙심할 때 우리에게는 주님의 빛이 여전히 비치고 있습니다. 이 어두운 세상에서도 우리는 희망을 잃지 않습니다. 오히려 더 밝은 미래들을 봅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실 것을 봅니다. 우리가 이렇게 긍정적이고 적극적이고 능동적으로 진취적인 삶을 살아갈 때 사람들이 우리를 의아해합니다. 저 사람한테는 뭐가 있길래 저렇게 살지? 어떻게 저렇게 살아갈 수가 있지? 어떻게 이런 상황에서 희망을 가질 수 있는가?
그리고 우리의 삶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을 보게 됩니다. 아, 예수 믿는 사람은 저렇구나. 이렇게 힘든데도 어려운데도 여전히 저 사람은 저 사람에겐 소망이 있구나. 이러한 삶을 통해서 사람들이 나를 통해서 하나님을 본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영광 받으신다는 거예요. 주님이 우리를 긍휼히 여기셨습니다. 긍휼히. 내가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나를 긍휼히 여기셨습니다. 우리 주변에 약한 사람들이 있어요. 때로는 내가 볼 때 어리석게 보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실수가 많은 사람들, 쓰러지고 넘어지는 사람들, 상처 입은 사람들 너무나 많아요. 우리가 그들을 외면하거나 박대하지 않고 긍휼히 여길 때, 불쌍히 여기며 그들 곁에 설 때, 우리의 이 삶의 모습을 통해서 사람들이 하나님을 본다는 겁니다. 이 빛을 통해서 사람들이 하나님을 보고 우리 하나님이 영광 받으신다는 겁니다. 우리 주님이 우리를 자비롭게 대하셨잖아요. 온유하게 대하셨잖아요. 항상 친절하게 대하셨잖아요. 우리가 이 주님의 성품을 받아서 내 곁에 있는 사람들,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친절과 온유와 겸손으로 대해야 됩니다. 그러면 그러한 삶의 모습을 보고 사람들이 우리를 통해서 빛을 보고 그 빛을 통해서 하나님을 보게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영광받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빛이 될 때 복음이 능력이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을 보게 되는 겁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 되라. 세상의 빛이 되라. 윽박지르는 말씀은 아닙니다. 예수 안에서 우리의 존재는 이미 달라졌습니다. 우리의 신분이 변했습니다. 너희는 빛이야. 너희는 소금이야. 우리의 존재를 선포한 선포식을 얘기하는 겁니다. 주 안에서 빛이 되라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너희는 빛이다 선포하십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나는 빛이다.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주 안에 있는 한, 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주님을 만난 한 우리는 빛입니다. 빛으로 살아야 되는 줄 믿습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그렇게도 말씀하시죠. 소금은 어떤 존재입니까? 맛을 내잖아요. 맛있게 하잖아요. 간을 맞추잖아요. 여러분이 맛있는 사람이 되라는 거예요. 밥맛 없는 사람이 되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을 보면 여러분 때문에 사람들이 살맛이 나는 그런 세상을, 그런 삶을 살아가라는 거예요. 우리가 빛이라면 또 소금이라면 내가 가는 곳이 밝아져야 됩니다. 우리가 빛이라면 그렇잖아요. 내가 가는 곳이 밝아져야 돼요. 근데 아버지가 퇴근해서 들어오시는 거예요. 아버지 퇴근하신다. 그러면 아이들이 갑자기 거실에서 있다가 각자 자기 방으로 들어가 버려요. 이렇게 돼서는 안 되잖아요. 아이들이 아버지 임재가 들려온다. 도망가자. 그러면 안 되잖아요. 아버지가 오시면 친구들이 봐줘야 돼요. 아버지 오시, 오셨다. 달려나가야 돼요. 집에 들어와서 어머니를 보고 아이들이 밝아지고 남편이 밝아져야 됩니다. 그런데 남편과 아이들이 집에 들어오기 싫어서 방황하고 있다면 큰일입니다.
여러분이 빛입니다. 여러분이 누구를 만나든 그들이 여러분 때문에 살맛 난다고 고백하게 돼야 되는 줄 믿습니다. 빛이 오면 어둠이 물러가는 겁니다. 빛의 첫 번째 역할이 무엇이냐? 어둠을 밝히는 겁니다. 그렇죠? 빛 첫 번째 역할, 어둠을 밝힙니다. 세상이 얼마나 어둡습니까? 길거리의 얼굴들을 보십시오. 어둡습니다. 웃고 다니는 사람이 별로 없어요. 마음이 어둡고 생각이 어둡고 삶이 어둡고 그 영혼이 어둡습니다. 그러나 거기에 빛이 비추면 죄가 물러갑니다. 사타, 사탄이 두려워 떨며 도망갑니다. 가정이 밝아지고 만나는 사람들이 밝아집니다. 얼굴이 밝아집니다. 요즘 세상 참 춥습니다. 우리 곁에 추위에 떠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마음이 추운 사람들, 그 영혼이 추운 사람들, 또 나이 들고 외로운 사람들, 가난한 사람들, 병든 사람들, 힘겹게 살아가는 사람들, 참 추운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들 가운데 서야 됩니다. 우리가 빛이 될 때 그들의 어둠이 밝아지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빛으로 살아갈 때 그들 속에 있는 어둠들이 물러가고 우리를 통해서 그들이 하나님을 보고 하나님의 빛이 우리를 통해서 그들에게 비추게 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곁에 있는 사람들이 여러분 때문에 마음이 따뜻해지기를 바랍니다. 생각이 따뜻해지기를 바랍니다. 꿈과 소망이 따뜻해지기를 바랍니다. 빛의 첫 번째 역할은 어둠을 밝혀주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역할은 빛은 생명을 줍니다. 창세기 일 장의 창기사에 보면 두 가지의 빛이 나옵니다. 첫째 날에 말씀하십니다. 빛이 있으라 하시니 있었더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빛은 우리가 알고 있는 햇빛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해와 달과 별은 넷째 날에 만드셨어요. 그래서 이 첫째 날 만드시는 빛은 그런 태양빛, 달빛, 별빛이 아닙니다. 세상을 치료하는, 고치는, 생명을 주는 그 빛을 하나님이 첫째 날에 창조하셨습니다. 우리 눈에 잘 보이는 빛이 아닙니다. 영안으로, 믿음으로 볼 수 있는 빛, 믿음으로 쓸 때 나에게 쪼이는 빛, 이 생명의 빛이 이 땅에 있는 줄 믿습니다. 최근 의학계에서도 이 햇빛이 아닌 생명의 근원, 우주를 치료하는 빛이 있다고 이제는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존재를 조금씩 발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가끔 우리 그리스도인에게 일어나는 신비한 일들, 놀라운 일들을 인정하지 않을 수 없도록 지금은 너무나 많은 일들이 일어나니까 서서히 인정하기 시작했습니다. 빛은 생명입니다. 우리에게 생명을 줍니다. 또한 우리를 치료하는 역할을 합니다. 햇빛 속에 우리의 삶을 건강하게 만들고 우리의 몸을 건강하게 만들고 우리를 질병을 치료하는 능력이 우리가 쬐이는 하나님의 빛 가운데, 아니 하나님이 주시는 태양빛 가운데도 그러한 치료의 능력들이 있습니다. 빛 속에 능력이 있습니다. 생명이 있습니다. 우리가 빛이라면 영혼이 아픈 사람들, 의롭게 살고 싶은데, 나름대로 잘 살고 싶은데, 죄를 멀리하고 싶은데, 거룩하게 살고